따당 따다 우리 방안이 따당 따다.
형아 잘 자 해. 평안이 형아 잘 자. 평안이 형아한테 누가 멍멍이 줬어?
어, 아니,
고기? 한이가 고기 올려놨어?
네.
형아는 멍멍이 필요 없대.
펑아니는 좋아해.
평안이 형아 좋아해?
응.
넌 왜 안 자?
언니는 졸려요.
한이도 졸려요?
졸려요.
그럼 빨리 자요.
펑, 펑, 손에 던지면 어떡해. 뭐, 뭐해? 손이가 던졌어요.
평안이가 다시 줬어요? 한이가?
네.
한이가 다시 줬어요?
네.
그럼 됐어요.
네.
네.
안녕. 진짜. 어떡해. 그만해. 안녕.